자, 오늘은 간만에 촬영하는 날입니다. 전문 연기자도 모셔서 한번 열연을 펼치실 텐데, 저는 오늘도 한 장소에서 움직이지 않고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연출을 하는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혼자 움직이다 보니까 별의별 기발한 방법을 다 사용해서 연출을 해야 되는데, 오늘은 스케이트보드를 이용해서 레일하고 좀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이 스케이트보드 뭐 말이 되냐고요? 한번 말이 되는지 먼저 한번 보시죠. 예, 어떻게 좀 말이 좀 되는 것 같나요? 제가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이용하는 이유는 뭐 당연히 효율성 때문이죠. 뭐 혼자 레일을 뭐 그 무거운 걸 깔고 밀고 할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스케이트보드 위에다가 삼각대를 살짝 올려서 쭉 밀어주게 되면은 이게 조금은 흔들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, 요걸 나중에 이제 후보정에서 warp stabilizer를 좀 잡아주면 이거 뭐 레일 깐 거하고 좀 비슷한 효과가 나는 거예요. 예, 부드럽게. 물론 뭐 크레인을 쓰시거나 아니면 뭔가 그 공중에 떠 있는 stabilizer를 뭐 쓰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, 제 경우에는 모니터링을 해야 되니까 이제 모니터 사이즈 무게, 그리고 그 위에다 또 마이크도 얹어야 되기 때문에 뭐 붐 오퍼레이터가 따로 없어요. 왜냐면 혼자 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.
이제 아무것도 하지 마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
그래서 저 같은 가성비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스케이트보드 위에다가 삼각대 쭉 올려서 쭉 촬영하시는 게 조금 더 가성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사실은 제가 엄청난 가성비 충인데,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뭐 장비들도 다 그냥 가성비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. 바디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조금 철진한 GH4를 사용하고 있고요. 뭐 중고로 한 70만 원대죠. 렌즈도 뭐 좋은 거 안 쓰고 그냥 기본 그 중고로 한 7만 원이면 구할 수 있는 그런 기본 렌즈를 사용하고 있고, 뭐 오디오 무슨 삼각대 할 것 없이 다 그냥 기본이에요. 그래서 제 실력이 기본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뭐 조금 더 좋은 장비를 쓴다고 해서 뭐 레드 카메라를 든다고 해서 뭐 제 실력이 확 뭐 여러분들께서 느끼시기에 확 그런 뭐 어메이징한 그런 효과가 나지 않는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사실 이 바디 GH4도 그냥 저한테는 좀 벅차요. 왜냐하면 제가 그 안에 있는 모든 메뉴들을 다 익히지 못했거든요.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의 모든 세팅을 다 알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만약 가지고 있는 그 카메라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.
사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영상, 메이킹 영상도 휴대폰 갤럭시 S7, 옛날 휴대폰이죠. 그거를 옛날 휴대폰을 이용해서 찍은 거예요. 그래서 영상미는 뭐다? 후보정이다. 그냥 후보정에서 색깔 조정하고 뭐 크롭하고 뭐 별별 효과를 다 넣어서 그냥 조금 있어 보이게 하는 거지, 장비를 처음부터 신경 쓸 필요는 없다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본 가지고 있는 수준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지 않나, 이런 마음도 좀 드네요. 너무 장비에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모든 장비를 이용해서 뭐 완벽에 가까운 앵글, 그리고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앵글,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촬영 기법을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습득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꼼수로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꼼수들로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뾰로롱. 뭐야 이거.